말보다 오래 남는 것에 대하여. 사람은 말을 통해 관계를 시작하지만 행동을 통해 관계를 증명한다. 특히 친구라는 이름은 쉽게 불리지만 그 무게는 절대 가볍지 않다. 친구란 호칭이 아니라 시간의 결과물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흔히 우정을 약속으로 착각한다. 언제든 연락해, 무슨 일 있으면 말해라는 말들로 마음을 대신한다. 그러나 인생의 어느 지점에 이르면 알게 된다. 약속은 말로 남지 않고 시간 속에서만 살아남는다는 사실을. 시간은 공평하다. 누구에게나 똑같이 흐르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는 각자의 선택이다. 바쁜 와중에도 한 번 더 안부를 묻는 선택, 불편함을 감수하고 곁으로 향하는 선택, 아무 말 없이 자리에 남아있는 선택. 친구는 바로 그 선택의 축적이다. 말은 순간이지만 행동은 시간을 요구한다. 그래서 행동은 언제나 진실에 가깝다. 위로 또한 그렇다. 우리는 상처받은 사람에게 종종 문장을 건넨다. 괜찮을 거라는 말, 다 지나갈 거라는 말, 힘내라는 말. 하지만 가장 깊은 위로는 문장이 아니다. 진짜 위로는 곁에 머무는 침묵에서 완성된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같은 공간에 앉아있는 일, 해결책을 제시하지 않고 함께 버텨주는 일. 침묵은 무능이 아니라 감히 말로 덮지 않겠다는 존중이다. 그 침묵 속에서 사람은 비로소 혼자가 아님을 느낀다. 말이 많을수록 관계가 가벼워진다는 말은 잔인하지만 사실에 가깝다. 말은 쉽고 행동은 어렵기 때문이다. 말은 책임을 요구하지 않지만 행동은 결과를 남긴다. 그래서 행동이 많은 관계일수록 우정은 깊어진다. 함께한 시간이 많아서가 아니라 함께 감당한 무게가 많아서다. 우정은 즐거움으로 유지되지 않는다. 견딘 시간과 불편을 함께 통과한 경험이 관계를 단단하게 만든다. 사람들은 잘될 때 축하를 아끼지 않는다. 박수는 언제나 풍성하다. 그러나 진짜 친구는 그 자리에 오래 머물지 않는다. 오히려 무너질 때 말수가 줄어들고 사람이 떠날 때 남아있는 이가 친구다. 실패한 사람 곁에 남는다는 것은 그의 불완전함까지 함께 마주하겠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이는 용기가 필요한 선택이다. 그래서 진짜 친구는 숫자가 아니라 밀도로 존재한다. 말은 누구나 할 수 있다. 진심도 흉내낼 수 있다. 그러나 책임은 행동만이 감당한다. 누군가의 인생에 발을 들여놓는다는 것은 그만큼의 무게를 짊어지겠다는 선언이다. 그래서 말은 가볍게 흘러가지만 행동은 늘 신중하다. 진짜 친구의 진심은 혀가 아니라 발걸음에서 드러난다. 얼마나 자주 찾아왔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결정적인 순간에 걸어왔는가가 그 사람의 진심을 말해준다. 말로 다가오는 사람은 많다. 필요할 때, 외로울 때, 심심할 때 사람들은 쉽게 말을 건다.
그러나 행동으로 남는 사람은 드물다. 남는다는 그것은 곁에 있다는 뜻이 아니라 삶의 기억 속에 흔적으로 존재한다는 의미다. 기억 속에 남는 사람은 대개 큰 말하지 않는다. 대신 중요한 순간에 자리를 지켰던 사람이다. 그래서 우정은 선언이 아니다. 우리는 친구야라는 말은 시작일 뿐이다. 우정은 반복되는 선택이다. 귀찮음을 이기고 연락하는 선택, 오해 앞에서 돌아서지 않는 선택, 이익보다 사람을 택하는 선택. 그 선택이 반복될수록 관계는 이름을 얻는다. 그리고 어느 날 우리는 말없이도 알게 된다. 이 사람은 친구라는 사실을. 나이가 들수록 친구는 줄어든다. 그러나 그것은 상실이 아니라 정제다. 말은 줄고 행동만 남는다. 그리고 그 남은 행동들 위에 조용하지만 무너지지 않는 우정이 세워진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많지 않아도 요란하지 않아도 말보다 오래 남는 그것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는 친구라는 단어를 함부로 쓰지 않게 된다. 우정은 말로 시작하고 행동으로 남는다. 이제윤 생각.